안녕하세요. 오토사운드 이십입니다. 저희는 아우디 A six 이천십삼 년식 차량에 모렐 제품의 하이브리드 육공이 제품을 아우디 전용 스피커 아답터 아대를 이용해 장착한 모습입니다. 또한
넌 밤에 든 태양 한마디로 야해.
트위터도 트위터 그릴을 이용하여 제이샵에서 제작한 그릴입니다.
걸을 때마다 흩날리는 매력 다 말해. 것이 아니라 나의 것도 됐길.
그릴을 이용하여 작업하였고 센터 스피커도
그래서 오늘 내가 나의 값 좀 했지. 물론 촛불은 필수. Cause you already burn me up.
아주 깔끔하게 딱 맞도록 장착하였습니다.
Grand line rapping, you gon' have to turn it up. 오늘의 감독은 나, 후의 감동은 너의 극한 탓만 하지 말고 나를 보여줘.
또한 트렁크 뒤로는 헤드캡을 장착하였고 서브우퍼도 방음을 하여 저음이 좀 단단하게 나오도록 하였습니다. 그럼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let me tell you about this one girl I know. She's a bad girl. She breaks my heart and play my heart. You know what I mean? 어젯밤 네 어깨 너머로 나 흙이 훔쳐봤어. 울리는 전화벨 소리 받지 않는 너, 난 알고 있어. 까만 밤이 지나면 다시 그에게로 넌 돌아가겠지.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이천십삼 년식 A six 차량의 모렐 하이브리드 육공이와 아우디 전용 스피커 아대, 그리고 모렐 센터 스피커, 그리고 모렐 트위터를 장착한 후 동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에 헤드캡도 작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